치매 환자로 만들려고 했던 엄마가 3년 뒤 뉴스에 나오고 책을 내고 서울대 법대 손자를 만든 사람이라면 믿으시겠어요?
대치동 37억 집을 지키기 위해 딸과 사위의 재산 강탈 계획에 맞서 10일 동안 완벽한 역습을 준비했던 76세 회계사 박미선. 그 후 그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잠실 아파트 15층 한강뷰. 매일 아침 한강을 걷고 노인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의 재산 상담을 돕고 어르신 재산권 지키기 강연에 책 출간까지.
가족이라고 해서 당신의 권리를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뉴스와 방송을 타고 전국으로 퍼졌고 수백 명의 어르신들이 용기를 얻었다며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서울대 법대에 합격한 손자가 말하죠.
할머니가 제 롤모델이에요. 나중에 할머니 같은 어르신들 도와줄 거예요.
치매로 버려질 뻔했던 76세의 인생은 그때부터 진짜로 시작됐습니다. 이 엄마가 어떻게 딸의 배신, 10일간의 전쟁, 법정 싸움까지 이겨낸 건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관련 링크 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다음 현실 이야기의 진짜 용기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